와와와와 뜬뜬 와와와와와 뜬뜬 와와와와와. 하지마니까.
열고 들어가면 이곳이 기다릴 거야.
여러분 너무 많이 봐주셔서
믿어도 괜찮아. 널 위로해줄 magic shop. 따뜻한 찬 잔을 마시며 저 은하수를 올려다보며 넌 괜찮을 거야.
나온 게
여긴 magic shop. So show me, I show you. So show me, I show you. So show me, I show you. Show you, show you. 장미꽃처럼.
오고 있는데? 저기 거칠까? Two person going up. What is the stop name? Next to Snega. 야, 거친다, 거친다. 야. 아이, 뭐야.
네.
갑자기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어우, 추워요.
야, 근데 생각보다 춥다.
진짜 춥네. 초겨울 같아요. 겨울 날씨예요.
아직도 눈이 보이니까 이게 뭔가 추워 보이기도 하고.
아, 나 이제 컨셉을 좀 바꾸려고.
뭔데?
약간 진짜 진지한데 천재.
아,
약간 좀 너무 그동안 제가 너무 좀 오바.
너무 경망스러웠나?
사실은 저는 원래 네, 그렇게 경망스럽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교양 있는 사람이고 굉장히 품격이 있어요.
갑자기 바꾸게 된 계기가 아, 약간
님께 그 댄스를 들키고 난 뒤에 네, 제 인생에 쪽팔린 순간이 진짜 많거든요. 네, 근데 뭐 이런 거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였습니까?
이렇게 혼자 생쇼하다가 걸려본 게.
아,
근데 여러분들도 하시지 않습니까? 혼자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 말리면서 이상한 짓 하잖아요. 맞죠? 다들 이상한 짓 하잖아. 막 춤추고 노래하고 막. 저도 그런 것 뿐이에요.
아,
We go hiking through the lake. Where should we go? Second floor.
어떤 빛은 야망, 어떤 빛은 방황, 사람들의 불빛들 모두 소중한 나나 어두운 밤 별처럼 다 사라지지 마.
Thank you. 오, 경치가 잘 걷는데? 해발 2000m에서?
큰 존재니까 Let it shine.
진짜 인터스텔라, 인터스텔라.
어쩜 이 밤의 표정이 이토록 또 아름다운 건
빨리 가야 돼. 지금 방향이 딱 호텔 방향이야.
저 별들도 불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
저 구름의 모양을 봤을 때 무조건 타이밍이 한번 나와.
You got me. 난 너를 보며 말 거야. I got you. 칠흑 같은 밤들 속 서로가 본 서로의 빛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 우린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저기가 말 그거구나. 구름이 아예 걷히지 않아.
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밤이 깊을수록 더 빛나는 별빛.
치즈 감자와 닭다리 맛이 어떠신가요?
개꿀맛이야.
오, 닭다리 한번 뜯어주시죠. 예. 이거 해로로. 이게 뭐야. 더 가렸어 아까보다.
어씨. 되게 애처롭네.
야, 진짜 이쁘다. 여기서? 술취해서 나도 이거 보면서 생각이 나긴 했는데 그거?
뜬, 와, 와, 와.
진지한데 천재.
아,
약간 좀 너무 그동안 제가 너무 좀 오바, 사실은 저는 원래 그렇게 경망스럽지 않습니다.
너무
그냥 그냥 사람이고 굉장히 품격이 있어요.
갑자기 바꾸게 된 계기가.
이리 와, 난 너의 paradise. Can't close your eyes, can't close your eyes. 발버둥 쳐봐도 더는 소용없을걸. 날 거부하지 마.
와, 와.
눈을 감고 귀 기울여봐.
이게
따라와. 조금 위험해도 난 잘 구하러 온 거야. 널 맞추러.
야, 여기 좀 봐줘. 오. 아, 정말 왜 이렇게 잘생겼냐? 여러분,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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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
달리기 실수와 눈물 속에 we just go forward. 멈춰서 고민하지.
마. 다 쓸데 없어. Let go. 아직은 답이 없지만 You can stand the fight.
오.
So what?
뭔다.
Let go. So what?
진짜 조용히.
누군 일들이 싫대, 누구 쉬고만 싶대, 그들의 고통과 패배.